좋나 보네. 밥 벌써 저만큼 먹었어?
네.
데려가.
병원비.
아, 발바닥이 옛날 가지 같다.
삼백이십만 원.
사장님 옛날에 여기 오던 애 가지 보셨었나?
네, 맞죠.
보셨죠? 얘 걔 손주 같아요. 와서 하는 짓도 그렇고.
아, 얘가 가지 아니에요?
아예 아니에요. 가지 저 데려갔잖아요, 제가.
아니, 저번에 데리고 왔었잖아.
에?
저번에 데, 한번 데리고 왔잖아요.
아, 옛날에?
지난주인가?
지난주?
지지난주인가?
저 가지 저 엄마 집에 <laughs> 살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데려와요?
아닌데 여기 데리고 왔었는데? 아, 얘예요?
그거 얘, 얘 말한 얘
걔가 아니라?
얘예요, 얘.
말한 거 아니에요?
<laughs> 걔는 거기 있어요.
아, 걔를 가- 가지를 데려온 게 아니었어요? 나는 어, 가지를 데려왔구나.
와, 다 먹은 게 아니었어?
놀러 왔구나. 그런 그렇게 생각했지.